안녕하십니까. 생명의 흐름입니다. 이번 주는 여름 훈련 메시지 팔 번 장막절이신 그리스도와 생수의 강들로서 믿는 이들에게서 흘러나오시는 그 영이신 그리스도입니다. 어, 이번 주 메시지를 권혁주 형제님과 함께 교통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형제님.
아멘. 안녕하세요, 형제님.
네, 형제님, 이번 주는 요한복음 칠 장에 관한 메시지인데요.
아멘. 아멘.
네, 이번 주 메시지에 대해서 간략한 교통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메시지 팔 번의 제목은 장막절이신 그리스도와 생수의 강들로서 믿는 이들에게서 흘러나오시는 그 영이신 그리스도입니다. 로마 숫자 일 번은 우리는 장막절이신 그리스도를 누릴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이 어떻게 자신들의 조상이 광야에서 방황하면서 장막에 살았는지를 기억하도록 하시려고 장막절을 정하셨습니다. 이 장막은 기념의 사상을 함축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명절을 위해 함께 모여 하나님께 경배하고 좋은 땅에서 나온 산물을 누린 것은 섞임에 대한 실질적인 그림입니다. 장막절의 실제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체험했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셨는지를 기념하는 누림의 시간입니다.
아멘.
그러나 또 다른 면에서는 오늘 우리가 섞임을 위해서 단체적으로 함께 모여서 장막절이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은 우리가 아직도 광야에 있으면서 영원한 장막인 새 예루살렘의 안식에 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아멘.
히브리서 십일 장 구 절에서 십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에서 외국 땅에 있는 것처럼 외국인으로 머물렀으며 동일한 약속을 함께 상속받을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천막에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께서 설계하고 건축하신 기초가 있는 성을 간절히 기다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들은 참으로 이 땅에서 나그네와 체류자로 살면서 하나님께서 건축하신 영원한 장막, 곧 하나님과 사람의 상호 거처를 고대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인 우리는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이 땅에서 이동하며 우리의 천막을 치는 순례자들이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천막은 하나님의 최종적인 천막이자 최종적인 장막인 새 예루살렘의 축소판이었습니다.
우리는 교회 생활이라는 천막에서 생활하면서 그 최종 완결, 그 최종적인 회막인 새 예루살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멘.
이렇게 장막절은 새 예루살렘을 누리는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은 먼저는 이기는 이들에게 주는 보상으로 천년왕국에서 첫 열매로 완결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온전하게 된 모든 믿는 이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의 완전한 누림으로써 새하늘과 새 땅에서 최종적으로 완결될 것입니다.
아멘. 네, 두 번째 항목은 요한복음 칠 장에 있는 그 생수의 강들에 관한 내용인데요.
아멘.
그 부분에 대해서도 또 간략한 교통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우리가 장막절이신 그리스도를 실질적으로 누리기 위해서 마지막 아담이신 그리스도는 그분의 부활을 통해 그리고 그분의 부활 안에서 생명 주시는 영이 되셨습니다.
아멘.
이것은 그분의 믿는 이들 안으로 생명을 나누어 주시고 그들 안으로 들어가셔서 생수의 강들로서 흘러나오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을 볼 때 예수님은 명절 끝날 서시어 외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나에게로 와서 마시십시오. 나를 믿는 사람은 성경에서 말한 대로 그의 가장 깊은 곳에서 생수의 강들이 흘러나올 것입니다.
아멘.
이것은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이 받을 그 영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인데요. 이어서 예수님께서 아직 영광스럽게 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 영께서 아직 계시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전에 하나님의 영은 사람 안으로 들어오실 수 없었고 사람에게서 흘러나오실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칠 장 삼십구 절에서 주님은 믿는 이들 안으로 흘러 들어가실 수 있고 심지어 그들에게서 흘러나오실 수 있는 완결되신 영이 되시기 위해 과정을 거치고 계셨다는 것을 계시합니다.
아멘.
이것은 실로 엄청난 일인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분과 연결되고 연합되고 합병될 수 있으며 상호 거처 곧 영원한 장막이 되는 것은 오직 이 영으로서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생명 주시는 영은 완결되신 영, 곧 과정을 거치시고 완결되신 삼위일 하나님의 완결이십니다. 완결되신 영은 육체되심과 인간 생활과 십자가에 못 박히심과 부활의 과정을 통과하신 이후에 삼위일 하나님이십니다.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시기 전에는 완결되신 영께서 아직 계시지 않았습니다.
아멘.
완결되신 영은 부활 안에서 아들에 의해 거룩한 숨으로 제자들 안으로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또한 생명 주는 영은 복합되신 영인데 이 복합되신 영은 여러 성분들로 복합된 바르는 관유로 예표되십니다.
아멘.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누구든 이 관유 곧 복합되신 영으로 발라져야 합니다.
아멘.
복합되신 영은 지금 우리 안에서 우리에게 기름을 바르고 계십니다.
아멘.
또한 생명 주시는 영은 주영으로서 공기 같은 영이신 그리스도이시며 믿는 이들의 신진대사적인 변화와 그리스도의 몸의 성장과 건축을 위한 분이십니다. 변화와 건축을 위해 주영이신 그 영이 우리는 필요합니다.
아멘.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우리가 그 영을 알고 체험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생명 주시는 영이 아니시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하나님께 속한 것을 전혀 체험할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과정을 거치시고 완결되신 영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형제님 교통 감사드립니다.
아멘.
네, 이어서 이번 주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Well, tonight um, we come to message eight, continuing uh, another message from the Gospel of John on our uh, ex- enjoying, experience, en- experiencing, enjoying, and expressing Christ. <clears throat> Here we come to chapter seven of John. The subject is Christ as the Feast of Tabernacles and as the Spirit flowing out of the believers as rivers of living water. We can <clears throat> get into the outline. The first point says we can enjoy Christ as the Feast of Tabernacles. Saints, we can enjoy Christ. We are not here just keeping a feast in a kind of a ritualistic way, customary way. We are here enjoying the Feast of Tabernacles. Christ is the reality of all these feasts. All those seven feasts ordained by God, appointed by God, points to Christ. The reality of all those feasts is Christ. We can enjoy Him as the Feast of Tabernacles. He says the Feast of the Passover signifies Christ as the initiation of God's redemption judicially, and the Feast of Tabernacles signifies Christ as the consummation of God's full salvation organically.
So even these two feasts, the, the first and the last feast, encompass the entire, the complete salvation of God for man to enjoy, both the judicial redemption and the organic salvation. <clears throat> B, God ordained the Feast of Tabernacles so that the children of Israel would remember how their forefathers had lived in tents, tabernacles, in their wandering in the wilderness. The word tabernacles in the title of the Feast of Tabernacles implies the thought of remembrance. Here in this Feast of Tabernacles, there is this deep implication, is a remembrance. Remembering how the children of Israel traveled through the wilderness. While they were in the wilderness, they were dwelling in tents or in booths. So <clears throat> now they're having this feast to remember what the Lord had brought them through. When I came to this, uh, point, I do have much feeling about the matter of remembrance. We as God's people, we have a history. We are not without history. We are not just here, dropped from the heaven from yesterday. As far as the Lord's recovery is concerned, from the time of Brother Nee was raised up in nineteen twenty-two, now a hundred, hundred and two years. This is our history. There's a lot to remember. There's a lot to be reminded of. Especially in these days as I see so many young people, so many young ones are being raised up. You are exercising, you are participating, which is a great encouragement to us. But you must realize we have a long history. The triune God has a long history among his people, and especially with us in the Lord's recovery. I hope the Lord will, in these days, will give us some healthy remembrance, not the negative remembrance of just, oh, good old days, or like the children of Israel. I remember we were eating leeks and onions in, God, in, in Egypt. Not that kind of memory. <clears throat> The memory that tried to bring you back. We don't want to reminisce anything of the past to keep us there, to be held back. God wants us to remember so that we can be warned and be charged and be encouraged to go on.
I thought of Deuteronomy, which is the respeaking of the law by Moses. In that book of Deuteronomy, at least more than fourteen times, the word remember was used. Moses asked the children of Israel, remember this. Remember you were slaves. Remember what Jehovah said to you. Remember what Jehovah did to you. Remember all the wonderful things. Don't forget.
창세기는 우리에게 아브라함이 제단과 천막의 생활을 한 것이 믿음의 생활의 의미이자 표시임을 보여줍니다. 그가 우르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첫 번째로 나타나셨고 이로 인해 그는 그곳에서 나왔습니다. 그 후 가나안에 도착한 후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두 번째로 나타나셨고 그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어 즉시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신 여호와를 향해 제단을 쌓았습니다. 이것이 그의 믿음 생활의 시작입니다. 제단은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의 뜻을 위해 우리의 온 존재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은 것은 오늘 이후로 나의 온 존재와 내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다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선포는 바벨탑의 건축에 대한 반대 증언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바벨탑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원하지 않는다고 선포하고 그들이 그들의 이름을 내서 그들 자신을 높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사람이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사람이 모든 것이며 사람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선포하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쌓은 제단은 그가 하나님을 만남으로 쌓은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의 나타나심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나 부름받아 바벨탑의 우상숭배의 배경에서 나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사람으로서 그는 머리를 숙이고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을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 없이 살 수 없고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 없습니다. 제가 당신에게서 분리된다면 저는 살 수 없습니다. 저의 삶은 전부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제가 가진 모든 것과 저의 온 존재는 당신 것입니다. 저는 모든 것을 당신께 드리기 위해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이름을 높이는 바벨탑과 반대됩니다. 바벨탑은 사람이 모든 것이라고 선포하지만 아브라함의 제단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시라고 선포합니다. 제단을 쌓음으로써 아브라함은 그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과 하나님을 위한다는 것을 선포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없이 존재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없다면 아브라함은 생명도 없고 생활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의 생명과 취향과 행동은 하나님께 달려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속했고 하나님을 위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의 온 존재와 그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이것이 제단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마다 제단을 쌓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에게 제단이 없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이들은 제단을 쌓습니다. 제단은 우리가 우리의 온 존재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산다는 것과 우리의 온 존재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임을 증언합니다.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체험한 후 부름받은 이들은 누구나 헌신할 것입니다. 내적으로 그는 이렇게 느낄 것입니다. 주님, 제가 가진 모든 것은 당신 것입니다. 제가 가진 모든 것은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어떤 믿는 이들은 자신의 제단이 큰 것처럼 큰 소리로 그러한 선포를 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자신의 제단이 작은 것처럼 작은 소리로 그러한 선포를 합니다. 크게 선포하든 작게 선포하든 그는 자신을 헌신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진 사람은 모두 하나님에 대한 느낌으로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하나님, 저의 모든 것은 당신 것입니다. 저는 당신을 위해 이 모든 것을 기꺼이 당신께 드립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의 온 존재와 그가 가진 모든 것을 기꺼이 드리지만 다른 사람들은 마지못해 드릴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구원받은 날에 제단을 쌓지만 다른 사람들은 며칠 동안 고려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이 서로 다를 수 있지만 원칙적으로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있는 이들은 반드시 제단을 쌓게 됩니다. 제단은 헌신이 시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전에는 우리가 주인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주인이십니다. 전에는 자신을 위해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 삽니다. 전에는 하나님을 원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그분을 원합니다. 전에는 바벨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없이 살 수 있었지만 이제 우리는 가나안에 있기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부름받기 전에는 자신이 모든 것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부름받아 가나안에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이 있어야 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며 하나님을 위해야 합니다. 이런 이유로 아브라함은 가나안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저의 온 존재는 하나님께 달려있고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 저는 제가 가진 모든 것을 이 제단 위에 두고 하나님께 드립니다. 일단 이것이 제단 위에 두어진 이상 이것은 더 이상 제 것이 아니라 당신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생활은 제단의 생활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위하는 생활입니다. 본 내용은 미니스트리 다이제스트 이천이십사 년 여름 훈련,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누리고 표현함 중에서 일부를 발췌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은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님께서 서시어 외치셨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나에게로 와서 마시십시오. 나를 믿는 사람은 성경에서 말한 대로 그의 가장 깊은 곳에서 생수의 강들이 흘러나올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장막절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생수의 강으로서 믿는 이들 안에서부터 흘러나오시는 그 영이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러한 놀라운 주님을 누림으로써 부활 안에서 생명 주시는 영을 다른 사람들에게 온전히 흘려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명절 끝날 큰 날에 우리의 가장 깊은 곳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기를 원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은 그 영으로 우리 안에 오신 예수 안에 아버지 놀라운 인격 우리 누림되네. 주는 우리 풍성한 생명 살아계신 주께 자신 열때 거듭남을 체험하게 돼. 다른 생명이 우리 안에 와서 우린 다시 태어났다네. 우리 안에 주는 살아계신 영 우리 영에서부터 흘러 우리 마음의 각 부분에 흘러 생명으로 변화시키네. 이제 우리 동역 필요하니 우리 생각 영에 둬야 해. 미혹해 하는 것에서 돌이켜 매일 생각 그분께 두라. 주님 우리 영에 주 담으니 주의 목적 성취하소서. 낡은 옛 생각을 뒤로 던지고 생명과 평안을 찾도록 주의 말씀 풍성히 누리니 모든 생각 사로잡으사 공급받고서 우리의 생각이 거룩하게 되게 하소서. 영의 생각 두며 사는 생활 계속 적용하게 하소서. 주 말미암아 생활할 수 있게 주만 생각하게 하소서.